여보세요?
아, 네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반갑습니다. 네.
네, 네.
전화 연결 잘 되셨고요.
제가요,
네.
두 군데 지금 전망이 궁금해서 전화 드렸어요.
네, 어느 어느 곳이 궁금하신가요?
네, 전남 무안군 삼향읍 남악리 2624 남악 센트로빌 리버파크 오피스텔 전망이 궁금하고요.
네. 네.
광주 광역시 서구 치평동 1174-3번지 상무지구 라인 동산아파트 전망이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둘 중에 어디에서 거주는 하세요?
지금 제가 광주 치평동에 거주하고 있어요.
아, 동산 아파트에 거주하고 계시고요.
네, 네.
알겠습니다. 그럼 오피스텔은 세를 주고 이제 투자 목적으로 보유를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두 군데 모두 진단 도와드릴게요. 자, 첫 번째 전화 상담은 우리 최기용 전문가님이 도와주시죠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전문가님. 네.
지금 상무지구에서 거주를 하고 계시면
네.
이 지금 남악의 오피스텔은 혹시 그 미분양 났을 때 이렇게 취득을 하신 건가요?
네.
그럼 지금 임대를 주고 계시고요.
네, 네.
네. 일단은 남악 같은 경우에 이제 최근에 그 오룡 신도시, 그러니까 남악 신도시에서 오룡 신도시가 추가적으로 이제 입주를 시작하면서 기존의 남악 신도시 내에 있는 아파트들도 조금 힘이 약해졌어요. 그래서 최근에 이제 남악에서 좀 힘을 쓰는 아파트들이 대형 평수라든가 아니면은 신축들 위주로 하긴 했는데, 물론 지금 말씀해주신 센트라빌 리버파크도 신축이지만 여기가 오피스텔하고 아파트하고 좀 섞여 있었고 그때 당시에 미분양도 있었고 그래서 사실 조금 선호도가 떨어졌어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뭐 당분간은 힘을 쓰긴 힘들어 보이는데, 개인적으로 지금 오룡의 어떤 거래 추세가 지금 남악의 그 거래 추세가 오룡 쪽으로 좀 집중이 지금 돼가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한번 정리하시는 방향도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, 네. 네. 네.
제 개인적인 의견은. 왜냐하면 지금 서울에 거주하시면서 남악이 또 이제 도청 신도시다 보니까 거기에 그 미분양 분을 이렇게 뭐 취득을 하신 것 같은데, 물론 그때 당시에 미분양분을 취득하신 그 선택이 잘못됐다라는 건 아닌데, 지금 흐름이나 분위기 자체가 뭐 이 지금 갖고 계신 물건 자체가 조금 힘쓰기는 조금 어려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차라리 이거를 정리하시고
네. 네.
네.
지금 거주하고 계시는 광주 쪽으로 한번 다시 움직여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그리고
아, 네.
상무지구 그 라인동산 같은 경우도 원래 상무지구 자체가 만들어질 때 이제 시청 주변의 상권과 그리고 그 큰 상업지와 그리고 이제 어떤 업무 시설들이 같이 들어오면서 좀 각광받았던 건 맞는데 상무지구가 좀 애매해요.
네. 예. 네. 네네.
뭐냐면 지금 광주가 전체적으로 뭐 봉선 쪽이라든지 아니면 첨단이나 수완지구 같은 지역도 좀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.
네.
신축들, 뭐 구축도 마찬가지고요. 근데 상무지구가 좀 애매한 게 이 주변의 구축들을 견인해줄 신축의 어떤 추가 공급이 사실 최근 많이 줄어들었어요.
네. 예.
그런데 저는 이제 만약에 그 남악에 있는 물건을 정리하시고 상무지구 쪽은 좀 당분간은 남겨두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.
네.
지금 그 상무지구의 가장 큰 단점이 제가 알기로는 그쪽에 이제 그 쓰레기 매립장하고 그리고 그 광산구 쪽에 있는 광주공항, 군공항이 지금 무안공항 쪽으로 이전을 준비하고 있잖아요.
네.
물론 아직 결정된 건 아닌데 지금 민간공항은 무안공항으로 지금 이전이 어느 정도 확정이 돼 있는데 군공항이 지금 결정이 나지 않았는데 군공항이 만약에 넘어가게 되면 이제 소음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해결될 수 있고 상무지구의 대체적인 그 건축 연한이 지금 20년 뭐 이쪽 저쪽이기 때문에 아직 재건축 재개발을 바라보긴 힘들어요.
예. 네. 네.
그러니까 신축이나 재개발 재건축이 좀 기존 주택들을 견인해줘야 되는데 그런 힘이 좀 부족한 게 상무지구의 조금 단점이라기보다는 좀 아쉬운 점.
아, 그래요? 예. 네.
하지만 뭐 바로 정리하거나 이럴 필요는 없고요.
네.
일단 저는 좀 한 4, 5년 정도의 기간을 보고 그 남악에 있는 물건을 정리하시고 정리하는 방향으로 가고 이 상무지구와 합쳐서 저는 광주 쪽에 차라리 하나로 이렇게 합쳐서 이동하시는 게 좀 어떨까 싶습니다.
네네. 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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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 그게 낫겠습니까?
네네네.
네. 알겠습니다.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도움드렸습니다. 아, 내가 부동산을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둘 중에 하나는 정리를 해야 되겠는데 뭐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고민 가지고 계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이렇게 전문가분이 명쾌하게 결론을 내주시면 그동안의 고민이 한 번에 이렇게 날아갈 것 같아요. 든든한 전문가분들과 함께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전화를 통해서 부동산 고민 남겨보시고 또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상무지구나 남악신도시 이야기를 조금 우리 최경웅 전문가님과 더 추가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주요 행정기관이 지역 발전에 미치는 영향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
네네, 맞습니다.
그러면서 또 부동산 시장에도 영향을 주게 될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풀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지금 남악 신도시 같은 경우가 이제 전라남 도청이 이전하면서 생긴 신도시인데 저기 이제 내포 신도시라든가 아니면 안동에 경북도청이 들어오면서 생긴 신도시가 이제 남악과 좀 유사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.
네. 음.
뭐 그 외에 혁신도시도 있겠지만 혁신도시는 어느 정도 이제 전국적으로 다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뭐 논외로 두고 뭐 내포 신도시나 안동 쪽에 있는 신도시 같은 경우가 이제 비교 대상이 될 수 있는데 좀 주의하셔야 할 점이 처음에 그 정부 기관이 이전하자마자 모든 그 직장인분들이 기존에 거주하시던 거주지를 버리고 바로 이동하지는 않거든요.
네. 네.
왜냐하면 아직 인프라라든지 뭐 기존에 뭐 자녀분들이 있다면 어떤 교육 문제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바로 이동해 오지는 않고 그래서 초반에 한 5년 정도 뭐 길면은 뭐 세종시 같은 경우에는 그 이상도 약간 베드타운으로 좀 전락하는 경우들이 있었어요.
음. 그쵸? 음. 음. 네. 음.
그렇다 그래서 그게 뭐 장기적인 전망이 나쁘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처음에 이 그 진행하는 그런 속도나 그 제 개인적으로 투자의 어떤 기간 이런 것들 계획을 정확히 세우셔서 뭐 이렇게 입주든지 투자든지 이렇게 결정하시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.